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은총과 평화를 여러분에게 내려주시기를 빕니다. 인간은 지난 시간 동안 신증명에 대해 노력해 왔습니다. 과학의 엄청난 발전을 이루고 인간의 사유는 이에 순응이라도 하듯 깊이 있는 통찰을 하게 된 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좀 다른 차원이지만 성서도 이 신증명에 대한 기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차원이라고 한 이유는 신앙이라는 관점에서 의해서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성서의 기록의 주 목적이 신증명을 위한 것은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역사에 대한 서술에서 신의 개입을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의 고유성이자 독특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온 우주의 역사가 그들의 역사 안에서 설명되고 있다는 겁니다. 신증명이라는 차원이 그들의 신앙의 관점이라고 해서 그 증거가 미약하다고 또 볼 수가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신에 대한 이해에 대해 그들이 심층적으로 사유했다는 것이 그것입니다. 여러 단서들 중에서 구약의 시가서, 지혜서로 구별되는 이 시가서를 예를 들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화두로 이야기를 전개하고 있는 오늘 함께 읽은 욥기서는 주 내용을 이 무고한 자의 고난으로 개진합니다. 고통과 고난은 인간의 삶에서 떼려야 뗄 수 없는 핵심 주제입니다. 자연스럽게 그것은 죽음이라는 결과로 이어지는데요. 철학에서 이 사유의 동기도 죽음이라는 것에서 비롯됩니다. 즉, 죽음은 인간을 사유하게 만드는 심오한 내용을 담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성서는 이 고통과 고난, 곧 죽음의 문제에 대해 그렇다면 어떻게 시사하고 있을까요? 어떤 사유로 우리에게 말을 걸어오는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욥은 순전하고 정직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사람으로 소개됩니다. 어느 날 큰 재앙을 만나면서 하루 만에 재산과 자녀를 잃게 됩니다. 또한 질병이 그를 고통스럽게 만들지요. 이 와중에 아내와 친구들은 폭언을 일삼았고 고난의 이유가 죄 때문이라며 회개하라는 담화만 늘어놓았습니다. 철저히 그는 혼자가 되면서 인간의 심연을 경험하게 됩니다. 욥이 그 고난에 대해 저항을 했는데요. 그것은 그의 무고함과 성실함 때문이었습니다. 도무지 생각을 해도 하나님을 노엽게 했다고 그는 생각이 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울기도 분노하기도 했으며 절망하고 고뇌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가, 그가 가장 두려워한 것은 하나님이 자기를 버리셨다고 느낀 것이 아니었을까요? 하나님의 침묵은 길어졌고 그의 고독은 그를 더욱 비참하게 만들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긴 침묵을 깨고 등장하시는 하나님의 증명이자 계시의 내용들로 가득 차고 있습니다. 이 계시의 핵심은 인간이 설명할 수도 없고 통제할 수도 없는 자연의 섭리와 경이로움에 주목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땅의 기초가 놓일 때, 또 새벽별, 천사들의 기쁜 소리, 바다의 도도한 물결을 일정 선까지 멈추시게 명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이 그것입니다. 창조신학, 즉 창조에 의해 의도된 세계를 신앙의 눈으로 관찰하도록 장려하는 것이 바로 이 시가서의 의도입니다. 주권적 능력으로 땅을 지으시고 바다를 채우시고 빛과 어둠의 깊은 곳과 별과 구름을 주관하시는 섭리, 욥은 절대자 하나님을 만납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호수 저편으로 건너갈 때 일이었습니다. 거센 바람이 일어나서 파도가 배 안으로 덮쳐 배에는 물이 가득 찼습니다. 공포와 혼란은 배 안에 있던 사람들을 죽음의 공포로 몰아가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잠을 청하고 계셨습니다. 다급히 제자들은 예수님을 깨웠습니다. 잠에서 깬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원망과 비난의 소리를 듣게 됩니다. 예수님이 그들 자신의 생존을 위해 염려를 하지 않았다는 것이 그 이유였습니다. 예수께서는 그 비난에 대해 반응하지 않으시고 기적을 일으키시지요. 마치 살아있는 듯한 바다에게 침묵하라고 명령을 내리십니다.
예수님의 명령으로 광란하는 바다는 한마디로 제압됐습니다. 자연의 세력들이 그분의 명령을 따르고 있다는 것을 이 본문이 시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에 대해 말하고 있는 이 전능이 바로 예수님에 대해 말하고 있다는 것을 의도적으로 드러낸 것이지요. 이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이 이에 대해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가 그것입니다. 그들의 반응이 하나님의 현현에 대한 반응이었다는 겁니다. 즉, 풍랑을 멈추게 하시는 창조주 하나님 경험과 일치한 것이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의 이 불신앙에 대해 나무라셨습니다. 불신앙은 그리스도인이 겁과 불안에서 벗어나 예수님과 다른 사람들과 위험을 함께 나누려 하지 않는 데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은 곧 십자가 앞에서 제자들이 도주했을 때가 반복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고난과 고통의 심연에서 원망하지 않을 인간이 몇이나 될까요? 신앙의 여부와 관계없이 고난은 원망하기에 충분할 정도로 그 무게가 크기도 합니다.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원망과 비난을 장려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그 심연에서 우리가 삶을 대하는 그 심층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것을 지적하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서 고난과 고통에 대해 자유로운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사회 과학자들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명상과 같은 자기 수련을 통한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적절하게 그런 도움을 받는 것에 대해서 크게 무리가 없을 수도 있지만 이와 같은 것들이 일시적일 뿐이라는 것은 아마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궁극적이며 절대적인 사건에 대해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신약성서에서 사도 바울이 시사하고 있는 부분이 그것인데요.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말미암아 모든 것에 대한 인간의 관점이 새롭게 변해야 돼, 변화되어야 한다는 것을 역설했습니다. 그 중에 고난에 대한 관점은 새로운 영적인 삶이 아니고서는 납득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그 관점을 새 번역 성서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 절부터 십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는 무슨 일에서나 하나님의 일꾼답게 처신합니다. 우리는 많이 참으면서 환난과 궁핍과 곤경과 매 맞음과 옥에 갇힘과 난동과 수고와 잠을 자지 못함과 굶주림을 겪습니다. 또 우리는 순결과 지식과 인내와 친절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일을 합니다. 우리는 오른손과 왼손에 의의 무기를 들고 영광을 받거나 수치를 당하거나 비난을 받거나 칭찬을 받거나 그렇게 합니다. 우리는 속이는 사람 같으나 진실하고 이름 없는 사람 같으나 유명하고 죽는 사람 같으나 보십시오 살아있습니다. 징벌을 받는 사람 같으나 죽임을 당하는 데까지 이르지 않고 근심하는 사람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사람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사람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바울은 고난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구약의 명맥으로 이어갑니다. 바로 은혜의 때와 구원의 날이 그것입니다. 바울은 지금이 그때라고 했습니다. 그는 십자가와 부활을 정확히 받아들인 것입니다. 철저히 외면받고 버림받음에서 은혜와 구원의 사건이 열리게 되었고, 이런 고난이 없이는 부활의 열매도 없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래서 그는 로마서에서 이런 글을 남깁니다. 생각하건대 형제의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이제 새로운 삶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저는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누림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가 환난과 궁핍과 곤경을 누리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때와 구원의 날을 경험한 자가 아닐까요? 함께 기도합니다.